네, 그럼 저는 앞단에서 이제 ROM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제 전기 모터의 딥러닝 기반 차수 축소 모델의 데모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motivation 살펴보면요. 전기차라고 하는 것은 뭐 주요한 구동 장치들인데 그 중에서 우리 방금 강창수 프로님이 소개해 주신 것처럼 PMSM 모터, 영구자석 모터를 사용한다는 것을 보고 있고, 이 모터에서는 주로 이제 focusing 맞춘 게 여기서는 온도입니다. 그래서 온도 변화가 발생하게 되면 문제 발생한다는 거죠. 토크 효율 저하 및 궁극적으로 이제 고장. 사실은 좀 세긴 한데 PDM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AI 모델링을 많이 활용한 분야가 우리 고장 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toolbox에도 다음 버전에서 이름이 바뀔 거긴 하지만 predictive maintenance가 있으니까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나중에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다양한 열 환경에서 이런 장치들을 테스트할 필요가 있다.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dyno test는 이제 근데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즉 비용과 시간의 문제입니다, 늘. 그래서 우리가 사전 앞단에서의 시뮬레이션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더 빠른 시뮬레이션이 요구된다. 여기 지금 뭐가 필요한지 딱 눈에 들어오시죠? 그래서 한마디로 사전 시뮬레이션과 그 시뮬레이션의 속도감 있는 것이 필요하다. 즉 ROM이 필요한 빌드업을 열심히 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Focusing은 온도 예측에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가상 센서가 있다면 추가적인 이점이 있다라고 하는 건 뭘까요? 여러분들 버추얼 센서니까 뭡니까? 데이터를 더 수집할 수가 있겠죠. 아무튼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나중에 착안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ROM 소개는 제가 드렸으니까요. 간단하게만 얘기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잡도는 낮추면서도 정확도는 어느 일정 수준의 것을 유지하면서 우리가 빠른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이 ROM 모델을 활용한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igh fidelity 모델을 reduced 모델로 활용해서 속도감 있는 시뮬레이션이 가능하게끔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설명드렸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보시는 이미지는 그래서 AI를 이제 우리가 모델 기반 설계에다가 통합하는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 프로세스는 크게 이제 5단계가 있겠죠. 요구사항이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기능 및 아키텍처, 그 다음에 디자인 설계 단계가 있고, 그 설계된 것을 이제 구현하는 implementation 단계, 그 다음에 시스템을 통합하고, 그 다음에 테스트하는 단계에서 이 모든 단계는 이제 계속적인 그 테스트와 검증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거쳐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각 단계에서 어떠한 이제 생성된 데이터가 있을 수 있고 이제 모델이 있을 텐데 그 모델을 갖다가 digital thread를 통해서 연결시킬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오늘 이제 여기서 이 그 5단계 그 우리 AI 모델 기반 설계 중에서 focusing을 맞추고 있는 건 서브 시스템, 여기 빨간색 보이시죠? 서브 시스템에 맞춰 가지고 AI workflow를 활용해서 제가 아까 소개드렸던 AI workflow를 활용해서 AI를 이 전체적인 모델 기반 설계의 통합에 한번 활용해 볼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해서 제가 지금 살펴본 거는 지금 Physics Based AI and Data Driven 나와 있죠. 이 부분에 해당한 걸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계속 오늘 제가 그래서 그 발표 서두에 AI driven system design 해갖고 데이터 preparation부터 deploy 단계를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이제 AI 모델링하고 system and simulation and test 단계에 focusing이 되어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데이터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PMSM 관련된 데이터 온도 추정을 위한 데이터 소스는 어떻게 했냐면은 뭐 여기 이 데모에서는 지금 참고한 데이터 소스가 화면에서 보이는 이제 논문이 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PMSM의 온도 상태를 이제 정확하게 추정하기 위해서 딥러닝 기반의 신경 모델을 활용했고 뭐 이렇게 어떤 데이터를 활용했다라고 하는 것이 이 논문에 좀 나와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이터 준비 과정은 실제 여기 논문에 나와있던 데이터에서는 원시 CSV 데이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CSV 데이터에는 다양한 주행에 대한 사이클과 함께 그 사이클에 있는 환경 조건에 대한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런 실험 계획법을 적용해서 뭐 극한에 있는 상황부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에 대한 데이터를 확장적으로 만들어서 결국 feature engine을 통해서 모델의 입력 특성을 풍부하게 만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이 단계가 지금 이 workflow data preparation인데 제가 뭐 아까 말씀드린 것과 연관을 지어보면은 데이터 액세스에서 만들었는데 그 데이터에 전처리하는 것과 함께 그 전처리에서 어떤 데이터에 나의 목적에 맞는 것들을 갖다 만들어가는 과정이 될 텐데요. 이런 과정들을 실험계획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만들어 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단계까지는 뭡니까? 우리가 데이터를, 그러니까 AI 활용하기 위한 데이터 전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다시 돌아오면 그 뒷단의 목적을 AI 모델 만들어서 우리가 빠른 시뮬레이션 하는 게 목적이긴 합니다만은 의외로 네, 어쨌든 실무적으로는 이 데이터 준비하고 전처리하고 한 단계의 시간이 너무 많이 소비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 고객분들하고 뭔가 이런 AI 관련돼서 프로젝트를 할 때 앞단의 데이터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비가 됩니다. 고객님께서 데이터 준비하는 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나의 목적에 맞는 데이터에 관한 정리라든지 정돈을 하시는데 많이 시간이 걸리는데, 그래서 가급적 저희 MATLAB에는 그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하시기 추천드리는데, 무튼 여러분들께서 돌아가셔서 꼭 데이터 관련된 AI 한번 접목시키자 할 때는 그런 점을 좀 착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다양한 주행 사이클에 대해서 토크와 스피드의 특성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각각의 작은 이제 그래프들이 있잖아요. 이거는 서로 다른 주행 접근에서의 어떤 토크 값과 속도에 관한 분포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어떤 주행을 했을 때 그런 주행 사이클의 특성을 이렇게 시각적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각화해서 살펴본 분석을 통해서 제가 모터 쪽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이런 모터 설계하는지 제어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것들의 그 시각화된 것을 기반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여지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AI 모델링과 시뮬레이션 테스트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데이터에 대한 준비가 되었고, 그럼 나는 이제 뭘 하면 되죠? 아까 딥러닝을 하는 단계 제목이었으니까 딥러닝으로 돌아온다면 MATLAB에 있는 그 deep network design의 다양한 layer들을 갖다 취합해서 놓은 네트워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 네트워크가 layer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여기 보시면 name부터 타입, activation, 뭐 다양한 그 layer들이 갖고 있는 특성이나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다 알아보실 수가 있게끔 제공을 하고 있고요. 실제 학습을 하면은 제가 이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 아까는 이렇게 성능이 좋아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classification 맞고 틀리고 있기 때문에 성능이 좋아진 쪽으로 이제 학습이 되는데, 얘는 지금 뭐죠? 에러를 줄여나가는 RMSE 값, 온도 값을 추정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되죠? 이렇게 에러 값이 줄어드는 그런 것, 그런 과정일 때 이렇게 우하향하는 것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주요 변수, 뭐 자석 온도라든지 stator yoke, stator stator 치, 그다음에 stator 이런 것들 여기 하나하나 temper error 이렇게 그 각 열별로 나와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지금 보시면 에러 값이 이렇게 편차가 나와 있는데 보시면 0에서 0.4, 뭐 두 번째도 그렇고요. 세 번째, 네 번째 보시면 실제치와 그 다음에 예측하면서 나온 값들의 예측치가 거의 지금 문제가 없이 거의 잘 일치하게 나오고 있다. 한마디로 이 본 데모에서는 사전에 build up을 잘했는지 몰라도 결과값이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다. 그 다음에 모든 상관계수 값도 0.99, 사실상 1에 가까우니까 비례적인 관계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분포도 편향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델이 추세와 크기를 잘 포착하고 있다. 한마디로 앞서서 만들었던 이 학습 패션 LSTM으로 만들었던 이 모델이 굉장히 좋은 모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long-term, short-term으로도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 자료 나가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걸 갖다 이제 우리가 Simulink에 적용, 우리 앞단에서 강찬수 프로님께서 차근차근히 이제 블록을 만들어서 이렇게 Simulink를 입히는 걸 보여주셨는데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그런 과정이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버튼 잘못 눌렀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파이썬과 연계인데 사실 AI 단에 활용하는 다양한 방식의 그 학습 방법론은 파이썬이라든지 기타 오픈소스 진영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도 알고 있고요. 근데 그거를 사실 지금 현재 MATLAB과 연계 내보내고 들어오고 하는 기능들이 잘 구현되어 있고, 별도의 그 자료가 원하시면 나중에 설문조사 하실 때 저 파이썬과 연계하는 부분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뭐 안내 자료라든지 뭐 발표 자료 아니면 그런 실습 자료 같은 게 있으면 공유해 주십시오 하면은 나 따로 또 더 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프레임은 이렇게 있는데 ONNX, TensorFlow, 뭐 PyTorch, 파이썬 연계 다 가능하고요. 여러분들께서 그건 자유롭게 불러와서 MATLAB 상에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다만 아까 GUI처럼 이렇게 만든 거는 이제 TensorFlow라든지 ONNX 딥러닝을 이제 불러서 그 네트워크가 layer도 잘 보이는데 머신러닝이나 이런 것들은 명령 기반으로 좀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deploy에 대해서 이제 잠깐 살펴보면은 이렇게 해서 모델이 나왔어요. 근데 약간 우리가 focusing 할게 모델 쓸 때 아까 어떤 분이 얘기해 주신지 제가 갑자기 기억 안 나는데 만든 모델의 용량이 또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실제로 입히는 하드웨어 단의 입힐 용량에 대해서 용량 제한이 뭐 있거나 아니면 AI 모델이 너무 만드는데 무거워 보인다든지 용량이 문제가 발생한다든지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모델 압축 기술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structural compression 방법이 있고 데이터 타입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pruning이라든지 projection으로 해서 예, 여러분들께서 이제 모델 압축을 하실 수도 있고 quantization이라고 해서 양자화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각각의 방법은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여기 보시면은 pruning 같은 경우에는 뭐 얽히고 설켜있던 가지가 굉장히 좀 줄어들었죠. 가지가 줄어들으니까 연산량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걸 우리가 간접적으로 알 수 있고 그러면은 모델이 light해지겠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Projection도 quantization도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한번 이 잘 보시면서 한번 살펴보시면 되는데 골자는 뭐다? 모델에 대한 light함을 만들어 와서 더욱더 빠르게끔 시뮬레이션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모델 압축 기술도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보시면 오리지널의 모델과 projection한 모델에 있어서의 25배의 사이즈 크기의 차이가 좀 있었다는 것도 결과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갖다가 실제 제품에 적용해서 코드 생성하고자 했을 때는 여러분께서 HIL이라든지 C의 테스트형 코드 생성, C 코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변환하는 과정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게 코드가 성공적으로 만들어진 과정인데 이것은 나중에 자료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 한번 보면요. 차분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네, 데이터 CSV 파일 아까 준비해 놨다 했죠? 이런 CSV 파일 그 된 부분을 잠시만요. 저도 조금 바꿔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시뮬레이션을 보시면 지금 네, 데이터를 불러왔고요. 여기 보시면은 차분하게 이제 데이터 변수에다 이렇게 데이터가 하나씩 하나씩 불러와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왜 이러죠? 다시 할게요. 갑자기 다운이 됐는데요. 그쵸. 이게 잠시만요. 왜 그러죠? 보이시죠? 저 이거 보면서 해야 되겠네요. 네, 잠깐. 네, 그래서 제가 각도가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지금 제 노트북이 잘 안 보여서요. 잠시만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같이 보겠습니다. 데이터를 이렇게 불러오고요. 그러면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제가 순식간에 넘어갔는데 원 데이터에 이렇게 다양한 특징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특징들이 다 사용하기 맞는지에 대한 고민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 그 중에서 이런 다양한 데이터에 대해서 stat plot이라고 해서 시계열 데이터, 특히나 이게 지금 로우 데이터가 그냥 단순 숫자 데이터인데 시계열 데이터 할 때는 이런 stat plot 쓰시면 굉장히 유용한 점이 그 시간에 동일한 이 다양한 다변수에 대해서 어떤 값을 갖는지 어떻게 추세가 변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data preprocessing and feature engineering이죠. 제가 오늘은 전동화 부분에 AI rom 이런 것들 접목해서 강조를 안 드렸는데 사실 AI 실무에 들어가면 얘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데이터 전처리와 feature engineering, 결국 내가 원하는 목적물에 대한 예측 모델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떻게 저 그 고차원에 있는 데이터들을 주요하게 쓸 거냐 골자가 바로 이 feature engineering입니다. 그래서 아까 수많은 데이터 중에 이렇게 좀 선별해서 뽑아낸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면은 네, 좀 넘어가겠습니다. 그 전처리한 데이터 이제 학습을 시킵니다. 그렇게 feature engineering 놓고 나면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데이터를 더 만드는 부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패딩을 한다든지. 그리고 나서 이렇게 네트워크에 넣고 아까 어떤 한 분께서 파라미터에 대한 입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여주셨는데 이 hyper parameter를 갖다 세팅하는데 어떤 값을 넣을 건지 얘는 지금 뭡니까? 명령어 방식으로 한 겁니다. 근데 이걸 GUI 환경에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데모에서는 여러분들께 그냥 다만 이거를 예, 이 명령어 방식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아까 제가 그 PPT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린 거고 하나하나 이제 그 결과물이 나오는 과정들을 갖다가 이렇게 예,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고자 했던 겁니다. 그래서 스크립트 기반으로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아까 나왔던 제가 주요 결과물만 공유 드렸는데요. 골자는 이겁니다. 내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잘 불러와서 예, 그걸 가지고 feature engineering 통해서 전처리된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어서 온도 예측한 데 있어서 저렇게 결과물 네트워크를 활용했고 그 결과물을 살펴봤더니 큰 이상이 없어서 얘는 추가적으로 힐 테스트한지 이런데 접목시켜서 활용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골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잠깐만요. 예, 요 단계가 되는데요. 지금 제 노트북상에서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예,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이 블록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째려봐야 될 거는 여기 이 앞단 뒷단에 이제 이 실제 값들이 나가는 부분 이게 화살표 나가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DL 여기 PMSM 아마 나와 있을 텐데 여기 모델 이제 AI 모델로 만든 그 모델이 되겠고 그 모델을 갖다 성능이 잘 나오고 있다는 걸 보여주면서 얘를 이제 C 코드로 만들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여기 상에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Code Generation Report for PMSM Sim이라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C 코드 만드는 과정도 이렇게 graphical하게 버튼 눌러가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제대로 구현이 되는구나 한 것을 요 데모에서는 보여주고자 했던 건데요. 나중에 데모 나갈 때 이 화면으로 위주로 나갈 텐데 혹시라도 이 영상이 다시 필요하거나 하신 분들은 따로 메일이나 설문조사 때 주시면 제가 요 시뮬레이션한 부분에 대한 소개를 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드 생성 부분까지 나가는 거 공유를 드리고 다음 섹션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다음 섹션은 이제 그 에너지 예측인데요. 잠시만 10초만 주십시오. 예. 이렇게. 네, 여기 그냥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MATLAB을 사용하여 머신러닝 및 딥러닝 예측 소개라고 하는데 골자는 이겁니다. 머신러닝 딥러닝 기법을 이용해서 내가 다음 날 하루 오늘 기준으로 다음 하루 전 부하를 예측해 보겠다라고 하는 거고, 데이터는 NYISO 데이터인데 이게 데이터가 지금 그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이 데모 파일은 그대로 공유도 되거든요. 워크숍 파일로 있어요. 실습하실 수 있도록. 다만 실제 다운로드 하는 것도 전부 다 있는데 지금 다운로드 경로가 막혀가지고 데이터 다운로드는 안 되고 그거는 좀 안 되는데 어쨌든 데이터 다운로드해서 우리가 그 실제 데이터 다운로드부터 모델한 것까지 그 실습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공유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NYIS의 데이터를 실제 웹상에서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서 그 모델을 이제 예측 알고리즘을 개발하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예측 모델은 AI 통해서 열심히 학습시켜서 우리가 만들겠죠. 그리고 그 만든 걸 갖다가 우리가 예측 모델 클라우드에 배포하는 단계, 그리고 그걸 갖다 최종 사용자 대시보드로 만든 거. 여기서 여기 넘어갈 때는 앱 디자인 써가지고 열심히 MATLAB의 graphical한 과정이 들어가는데 그거는 빼고 일단은 결과물만 잠깐 살펴보면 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이게 결과물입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이 NYISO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렇게 시각적으로 맵 눌러주시고 하루 전 데이터 이렇게 generate forecasting data 눌러주면은 시각화와 함께 이 다음날 데이터가 어떻게 수요가 어떻게 될 건지 부하가 어떻게 될 건지를 예측하는 그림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래서 예, 결과물로 이렇게 만든데 와, 이게 지금 그죠, 되게 그래픽하고 그림이 나오는데 얘가 전부 다 지금 MATLAB App Design 써서 구현해 놓은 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했느냐 하나하나씩 한번 그 제가 스크립트 아까처럼 보지 말고 그냥 PPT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 워크플로우 그대로 흘러가는 겁니다. 일단은 액세스 데이터 한다고 했죠, 제가. 그래서 다운로드한 historical data 해갖고 데이터에 불러오는데 이 데이터에 불러올 때 이제 어떻게 불러올 건지에 대한 그 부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나면 그 데이터에 대한 처리가 필요한데 여기 보시면 데이터 스토어라고 제가 아까 잠깐 소개드렸던 부분이 여기 있습니다. 뭐냐면은 빅데이터에 대해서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수많은 데이터 다운로드해서 트래킹하게 되면 내가 이렇게 데이터를 갖다 MATLAB에서 뭐 메모리 사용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데이터 스토어를 활용한다.
그리고 나서 실제 데이터 쌓은 걸 봤더니 이렇게 timestamp에 대해서 노드 값이 있는데 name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the node도 있고 뭐 그쵸? 여러 가지 지역들이 있어서 얘에 대한 데이터 정리를 한번 해서 timestamp에 대해서 capital이든 센트럴이든 이런 지역에 대해서 이 값에 대한 전력 수요가 어떻게 되는지 각 지역별로 어떻게 되는지 나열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각각 0이 된 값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죠. 이 0 값이 이렇게 있으면 잘 가다가 갑자기 0, 잘 가다가 0 있으면 이런 것들이 모델링하는 데 있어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outlier 처리를 통해서 이렇게 눌러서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데이터의 정리는 unstacked table variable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unstacked variable 통해서 데이터 한번 정리해 주시고 이건 넘어갈게요. 아까 말했던 stacked plot 시계열에 대해서 위력을 발휘했는데 각 시간에 대해서 각 지역별로 전력 수요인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예측되는지 보이는데, 우리는 데이터 시각화가 매우 중요한 게 시각화하고 났더니 눈에 보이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력 수요는 이렇게 전력 부하하는 것들이 이렇게 줄줄줄 흘러갈 텐데 갑자기 이렇게 빼죽빼죽빼죽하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런 것들이 다 뭔가 데이터 취합이라든지 하는 데 있어서 오작동이 있었던지 어쨌든 하는데 뭔가 잘못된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전처리가 필요하다 제가 말씀드렸고요. Interpolation 하실 수도 있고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데이터의 missing된 데이터를 잘 보관하시면 여기 지금 점 찍힌 게 잘못되었던 missing된 데이터가 있었다면 그걸 보완한 거고, 이런 것들을 지금 이 MATLAB 스크립트인데 이렇게 버튼을 이렇게 해 나갈 수 있습니다. Outlier 데이터가 있다면 outlier 데이터도 이렇게 보정해 나갈 수 있고요. 네, 그런 작업들 하는 거고, 거기에 이제 내가 머신러닝 위해서 다양한 이제 feature를 만들어가는 과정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면은 머신러닝 딥러닝이든 그 AI 학습시킬 네트워크를 이게 LSTM 네트워크죠. 불러와서 실제로 이제 학습을 시키는 과정, 예, 아까 보여드렸던 거죠. 그리고 나면 결과물이 나오는데 다양한 실험에 대해서 실험 관리자라고 하는 앱이 있어요. 그래서 이 파라미터를 바꿔가면서 try and error를 내가 한 땀 한 땀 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설정해 놓으신 값에 따라서 다양한 실험을 한 번에 해보실 수 있도록 실험 관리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그 결과물을 갖다가 이제 여기 배포하는 단계로 컴파일러를 써가지고 패키징을 시키면, 이 패키징은 MATLAB이 없는 사람한테 나눠주는 겁니다. 그래서 MATLAB 없어도 저 방금 내가 구현했던 모델을 쓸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생략된 거는 모델 만든 건 제가 한 땀 한 땀 이제 그냥 가볍게 보여드렸는데 앱으로 만들어서 시각화하고 실제 그 앱이 나가는 그 과정은 생략되어 있습니다. 아까 열심히 시각화로 뭐 그래프가 그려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앱을 만드는 건 별도의 앱 디자인 통해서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면은 이렇게 여기 지금 보시면 뭐 로그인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만들어갖고 웹 앱으로 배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사용자는 저 URL을 받으셔서 접속하면 특정 name과 패스워드 입력하면 저 URL에 접속해서 아까 봤던 우리가 시각화 열심히 바뀌었던 그 수요 예측, 그 뭐죠? 하루 전 수요 예측해서 그 부하 예측해서 나왔던 것들을 갖다 우리가 결과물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 전 딥러닝 머신러닝 방법론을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워크플로우를 갖다 보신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여러분들께서 앱 디자인에 대한 내용은 좀 생략되어 있지만 최종 사용자에서 시각화 구현하고 컴파일하는 것에 대한 내용을 보시면 좋겠습니다.